땅은 협소한데 주민은 점점 늘어 내 집이 코딱지만해졌다. 심지어 하도 다닥다닥 붙어있으니 옆집 개 짖는 소리가 서라운드로 들린다. 이사를 다짐한 순간부터 두 다리는 쉬어본 적이 없다. 과연 나는 오늘부로 초고층 하이낸드 라이프를 시작할 수 있을까?
음, 괜찮네. 낸드 플래시의 세계에 브이나인의 등장이라 재밌어지겠군. 어, 아니요.
실례합니다.
어, <laughs> 저도, 어, 저, 저,
편하게 모시겠습니다. 아,
아, 아, 안녕하세요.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집을 찾고 있거든요.
아, 제대로 찾아오셨습니다.
클래스가 다른 분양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실까요?
<laughs> 들어가시.
차부터 우선 한 잔 하시죠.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이것도 이렇게 차를. 일단 좀 본론으로 좀 빠르게 들어가자면, 제가 오늘 그 상담받으러 온 아파트가 V9 하이낸드
리버뷰 포레스트 르네상스.
오션 팰리스라고 하던데 이거 맞아요?
담긴 기능이 많아서요. 간단하게 브이 나인으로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브이나인. 먼저 이 아파트 이름을 좀 뜯어봤어요. 이게 구 세대 V낸드더라고요. 이 낸드 플래시는 아무래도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에스에스디나 뭐 유에스비나 이런 데이터를 좀 장기적으로 보관해야 되는 곳에 다 들어가는 플래시 메모리잖아요.
네.
맞죠? 근데 이 낸드 앞에 V는 뭐예요?
V. 데이터를 저장하는 공간을 셀이라고 하거든요.
아,
한동안은 이 셀의 공간을 수평적으로 넓혀서 메모리의 용량을 키워왔는데 지금 칩은 더 작게 만들어야 되는데 데이터는 더 많이 저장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더 이상 이제 수평적으로 늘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럼 위로, 위로 쌓자는 아이디어가 나와서 낸드 플래시를 버티컬로 이제 쌓아 올리게 된 거죠.
버티컬의 V 이렇게 생각하면 될까요?
V, V.
아, 하긴 지금 이제 에이아이 직격탄을 맞은 시대라서 고성능의 고효율 메모리들이 중요해지고 있는 시대잖아요.
맞습니다.
그럼 이 브이낸드로 마치 닿지 않을 것만 같았던 그 높디 높은 에이아이 씬에 막 닿을 수 있는 신의 탑 같은 걸 쌓아 올리고 있는 건가요?
맞습니다. 저희는 이제 층을 쌓고 쌓아서 최고층까지 쌓아버렸습니다. 거기다가 약 일조 비트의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초초초 초대용량 아파트입니다.
넓이는 그대로 두면서도 층을 높이니까 같은 면적에 훨씬 더 많은 데이터를 넣을 수 있다는 거죠.
높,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 아, 여기 분양 상담가들 말빨이 장난이 아닌데 이거? 아무래도 높게 쌓다 보면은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할 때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나요?
역시 꼼꼼하십니다. 그러면 실제로 둘러보러 가보시죠.
좋습니다. 이게 또 집은 직접 봐야 결정할 수
네. 그렇죠.
그럼요.
있으니까. 일로 가면 되나요? 오, 오, 오.
오오오오 오.
이게 아, 그 정도면 안 돼요.
아, 예. <laughs>
자, 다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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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빠르다. 아니, 걱정한 거에 비해서 이 엘리베이터 속도가 엄청 빠른데요?
정말 빠릅니다.
네.
지금 탑승하신 엘리베이터가 채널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브이나인의 일 층부터 꼭대기층까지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엘리베이터고요. 사람을 데이터라고 비유를 했을 때 이 엘리베이터의 층수를 눌러서 그 층에서 내리는 게 낸드 플래시에서의 데이터가 저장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또 이런 엘리베이터가 수십억 개가 있어서 굉장히 데이터 용량이 크고 또 속도도 굉장히 빨라져가지고 고층이어서 뭐 엘리베이터 문제 때문에 고생하실 일은 따로 없을 거예요.
좀 더 자세한 이야기는 각 층의 지기님들께서 더 구체적으로 해주실 겁니다. 내리시죠.
아, 이제 내리면 되나요?
네.
어, 그럼 뭐, 안녕히 가세요.
안녕, 안녕.
네. 따라따라따. 오, 따라라라라라. 뭐야?
오신다는 소식 듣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 아까 그 정우님이랑 선진님 아니에요?
전 정좌입니다.
전 후진입니다.
그럼 전 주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층이 높은데도 똑같은 구멍을 어떻게 쫙 뚫어내는 거예요?
정말 좋은 질문이신데 저희 V9 낸드 플래시의 공정 중 최대 난제가 채널 홀 파기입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꼭대기층부터 맨 아래층까지 한 번에 뚫기도 힘들 뿐더러 뚫는다고 해도 그게 구부러지거나 이런 현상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세 번에 나눠 뚫는데 저희는 단 두 번 만에 그걸 해냈습니다. 예를 들어 백오십 층을 한번 쌓아서 뚫고 그 다음 백오십 층을 두 번째로 쌓아서 뚫는 일명 더블 스택 구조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더블 스택 덕분에 아주 그냥 기똥찬 매물이 싸게 나올 수 있었다, 그 얘기죠?
그럼요, 맞습니다.
어, 잠깐만. 그러면 제 방 남아있는 거 맞아요? 저 그 가계약금부터 좀 넣을까요?
아유, 아직 볼 게 한참 남았어. 공간 활용을 너무 잘해가지고 주연님 방 아직 남아있어요. 자, 이제 다음 지기님 만나러 가실까요?
아, 다, 다음 지, 지금.
그럼요.
가시죠. 하나, 둘, 셋, 뿅!
어, 이거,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아까 있던 사람들 아니에요?
아닌데요?
아니 이거 깜짝 카메라야 뭐야? 아니 근데 공간 활용을 뭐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실평수를 잘 뺀 거래요?
사실 기존 제품에는 더미 홀이라는 셀 영역을 구분하거나 또 이제 지지하는 역할만 할 뿐 실제로 데이터가 저장되지 않는 영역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런 더미 홀을 이번 제품에서는 최대한 제거를 해서 벽도 얇아졌기 때문에 더 실평수를 잘 뺄 수 있었던 거죠. 낸드 플래시는 이런 수평 면적, 즉 층 면적을 줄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 벽을 얇게 했다? 아니 그러면은 이, 이런 층간소음, 간섭 현상은 어떻게 해요? 왜냐면 벽이 얇으니까 그만큼 이웃이랑 가까워졌다는 거잖아요.
네, 말씀하신 대로 간섭 현상을 없애는 게 낸드 플래시의 아주 중요한 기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그 비밀을 특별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남의 아파트 비밀까지 캘 생각은 없었는데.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벽이 얇으면은 이런 소리가 다 들릴 거라니까. 응답하라, 오바! 저기요? 뭐야? 이번엔 또 누구?
저기요! 일어나세요!
뭐야, 오셨어요? 아, 잘 오셨어요. 어떻게 오셨어요?
직진님, 정한님?
직진이에요.
정아입니다.
이름이 계속 바뀌는 것 같은데. 뭐 어쨌거나 제가 최첨단 방식을 도입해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요. 아니 이렇게 벽이 얇으면 이 간섭 현상 때문에 데이터를 잘못 읽는 대참사가 일어날 것 같단 말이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브이 나인은 벽을 얇게 만들면서도 이 기술을 활용해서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바로 셀 간섭 회피 기술입니다.
셀 간섭 회피 기술.
정보를 읽고 싶은 셀뿐만 아니라
그 셀의 윗셀과 아랫셀의 정보도 함께
파악해서
<laughs> 죄송해요.
접속이 종료되었습니다.
이 기술은 정보를 읽고 싶은 셀뿐만 아니라 윗셀과 아랫셀의 정보도 파악해가지고 정확하게 정보를 읽어낼 수 있는 기술로 슬기로운 아파트 생활을 위해서 윗집과 아랫집의 생활 패턴이나 정보를 좀 파악해서 층간소음을 좀 줄이는 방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섭 현상이 해결되지 않으면 막 엄청난 기술들도 결국에 다 메리트가 없어지는 것 같았거든요.
정확하십니다. 드디어 이제 때가 되었군요.
맞습니다. 이젠 결정할 때가 된 것 같아요. 종합해보면 이 V9 아파트는 채널 홀 에칭으로 일단 성능도 뒤지지 않는데 더미 홀도 다 제거해서 용량도 넉넉하고 간섭 현상도 셀 간섭 회피 기술로 미리 대비를 해놨다 이 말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좋아, 지장 좀 찍어야겠다. 지장 인주를 내가 들고 한 게 아니라 그 마지막으로 하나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은 게 이 아파트 말이죠.
음.
이 비전이 있나요?
아, 역시 탁월한 질문이십니다. 또 하반기에는 저희가 큐엘씨 제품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추가로 이천삼십 년까지는 이 낸드 플래시 천 단, 무려 천 단이나 높은 낸드 플래시를 쌓아 올릴 예정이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천단? 와, 씨, 도장 가져와!
음.
견디고 듣다 보면 늘어가는 테크 지식. 오케이.
오늘은 제가 이 에이아이가 이제는 영상 분석까지 할 수 있게 됐다고 해서 직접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보이는 이 에이아이에 제 영상을 싹 다 넣고 어떤 콘텐츠를 다루는 유튜버 같은지 한번 물어볼게요.
아이티 tech 유튜버, 다만 부업으로 재연 배우, 가수, 저승사자로 판단됩니다.
어? 제가요?